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 문서 작업 굉장히 많이 하죠? 이번 시간에는 한글 문서를 작성하는데 단축키를 이용하면 보다 신속하고 편리하고 스마트한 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함께 공부해 볼까요? 갑시다. 자, 우선 한글은 정말 정말 메뉴가 많아요. 그리고 사용하기가 편하죠. 그런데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는 메뉴에 대해서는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보다 문서 작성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단축키 얼마나 많이요? 외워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거를 왜 외울까요? <laughs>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문서를 계속 작성하다가 한 번씩만 새 문서 열 때 어디 파일에서 새 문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Alt하고 N 눌러볼까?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손에 익히시면은 어느덧 내 것이 된다는 거죠. 자, 단축키 보면은 일단은 문서를 열고 아니면 새로운 문서 열고 그 다음에 문서 작성하고 저장하는 거 또는 이름이 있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문서 용지 여백 지정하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편집 용지 설정하는 거 F7. 그 다음에 문서를 작성하고 여러분이 나 미리 보기 해볼 거야 또는 프린트로 뽑을래 인쇄, 이것과 관련한 단축키 Alt P. 그 다음에 한글 문서, 현재 문서를 닫아야겠다. 컨트롤 F4. 한글 프로그램 끝내야겠네. Alt X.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이 됩니다. 우리가 문서 작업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눈여겨보시면 돼요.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한글, 여러분께서도 여러분의 한글 프로그램을 열어보세요. 편집에 대해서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편집을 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겠죠? 자, Alt 키하고 알파벳 O 누르면은 불러오기 이게 떠요. 아, 불러오기 뜨는군요. 네, 이게 뜹니다. 또는 이 단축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파일에서 불러오기 이거를 눌러야 돼요. 아, 또는 이 목록에서 필요한 문서를 이게 존재한다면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자, Alt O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단축키 이용하세요. 아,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들어 놓은 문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체육진흥이라는 파일 불러오기 성공했어요. 난 그거 없는데. 예, 여러분께서도 몇 줄을 이렇게 어떤 문서를 보고 입력을 하시면 좋아요. 자, 입력해 보세요. 먼저 우리 이거부터 공부를 해 봅시다. 자, 그러면 국민이란 말을 주민으로 다 바꿔야 돼요. 문서 전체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자, 여러분 문서 전체를 선택을 할 때는 컨트롤 키하고 A 누르면 돼요. 이러면 모든 문서의 모든 내용이 선택이 됩니다. 가능해요? 네. 취소하려면요, ESC 누르면 돼요. 아, 어렵지 않다. 그죠? 자, 다시 한번 컨트롤 A 이렇게 선택. 그러면 컨트롤 A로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컨트롤 F2 눌러보세요. 컨트롤 F2요? 네, 컨트롤 키하고 F1, F2, 거기 F2 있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F2. 자, 찾을 내용이 뭐냐면요. 국민이라는 단어를 찾아서요. 뭘로 바꿀 거예요? 탭 눌러요. 탭. 바꿀 내용이 뭡니까? 주민. 이렇게 쓰라고요. 아하. 됐어요, 여러분? 네. 찾을 방향은 뭐예요? 문서 커서 입장에서 아래쪽 방향으로 찾겠습니다. 위쪽 방향으로 찾겠습니다. 이런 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탭키 누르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럼 우리는 문서 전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탭, 탭. 자, 참고로 여기 문서 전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요. 자, 그리고 뭡니까? 모두 바꾸기, 탭, 탭, 탭. 모두 바꾸기 보이세요? 엔터 꽝. 이렇게 치면은 바꾸기 8번 했어요. 나와요. 자, 문서의 나머지 부분에서도 계속 찾을까요? 아, 필요 없어요. 끝까지 다 했기 때문에 취소. 이렇게 누르면 끝나는 거예요. 자, 닫기. 이렇게. 그럼 보세요. 주민이란 말로 다 바뀐 거 확인됩니까? 바깥에 클릭. 돼요, 여러분? 네. 이렇게 찾기, 바꾸기.
참고로 여러분이 찾아 바꾸기 요거 작업을 실행하려면 편집 메뉴 눌러서 찾기 보이죠? 여기서 찾아 바꾸기 이렇게 찾아 들어가야 돼요. 단축키 컨트롤 F2 알아두는 게 더 빠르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한자 모양 바꿀 때, 예, 한자 바꿀 때 여러분 한자 키를 누르기도 하는데요. F9를 눌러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이게 첫 번째 단락이고 이게 두 번째 단락이잖아요. 자, Alt End 눌러서 끝으로 가요. 그럼 여기 발급이란 단어 보이죠? 자, 이 발급 급자 뒤에다 커서를 갖다 놓고 여러분이 F9 누르면 이렇게 창이 떠요. 한자키 눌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당연히 되죠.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네. 그러니까 F9 또는 한자키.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F9. 자, 그래서 발급이 이거다 이거예요. 그럼 이 단어 맞다. 엔터 꽝 이렇게 치면 발급 한자로 떠요. 그 다음에 이 발급이란 단어 한자로 바꿔봤는데 아유 한글로 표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다시 한번 F9 누르면 한글로 곧바로 바뀌게 돼요. 됐죠, 여러분? 이렇게 한글 한자로 한자를 한글로 바꿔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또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여러분 또 많이 쓰는 게 특수 문자가 있잖아요. 자, 심폐지구력 향상을 위한 운동. 자, 이 앞에 특수 문자를 넣으려고 해요. 특수 문자 한글에서 넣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특수 문자를 넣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입력 보이죠, 여러분? 예, 이 입력에서 문자표 보이죠? 여기 컨트롤 F10이라고 쓴 거 보이세요? 이렇게 찾아오는 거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F10 바로 커서 원하는 곳에 갖다 놓고 컨트롤 키하고 F10 키 누르면은 이렇게 뜨게 돼요. 아하, 뜨는군요. 네, 기호 1, 기호 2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거 선택하면 되는 거. 이게 가장 많이 알려진 방법이에요. 그죠? 컨트롤 F10이에요. 이건 뭐 약속처럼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거 고르고 엔터 치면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요, 이것도 돼요, 여러분. 그 MS 오피스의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에서 쓰는 방법처럼 여러분 여기 키보드에 자음 있잖아요. 미음 이런 거 누르고 한자키 눌러도 이렇게 특수 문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 미음 누르고 한자키 눌러도 이거 똑같이 나오네요. 네, 이거 돼요. 한글에서요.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하든 컨트롤 키하고 F10을 누르든 여러분이 원하는 형태로 특수 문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특수 문자 넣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나 이거 저장하고 싶어요. 그럼 저장을 할 때 여러분 요거 보시면 요거 저장이거든요. 물론 이거 눌러도 돼요. 그런데 이거보다는 Alt S 이렇게 누르는 게 더 빠르다고요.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뜨네요. 네, 떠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커서를 갖다 놓고 나는 문서 폴더에 저장할 거야. 파일 이름은 한글 문서는 맨 처음에 내용을 파일 이름으로 하고 있죠. 자, 파일 이름 5월 마무리 이렇게 제가 썼어요. 엔터 꽝 하면 보세요. 맨 위에 5월 마무리 이렇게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단축키 눌러서 작업하는 게 더 빠르단 얘기예요. 아하, 이해되죠, 여러분? 자, 그럼 새 문서를 열어볼게요. 새 문서를 열 때는 이 서식 도구 상자에서 이게 새 문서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 나 마우스로 새 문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Alt N 이렇게 누르면은 깨끗하게 새로운 문서창이 뜨게 돼요. 정말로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많이 쓰는 게 뭡니까? 한글에서 문서를 작성하기 전에 용지 설정을 먼저 하죠. 네, 용지 설정을 해야 이 문서의 한 줄에 들어가는 문서의 바로 양이 결정돼요. 그죠? 예, 어떻게 하느냐? F7 누르면은요. F7이요? 네, function key F1, F2, F3, F4, F5, F6, F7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떠요. 아, 뜨네. 그러니까 이 메뉴는요. 파일에서 편집 용지라고 써 있는 거 보이죠? 이거 누른 것과 똑같아요. 아, 이게 더 빠르구나. 네, F7 이렇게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서를 많이 작성하신다면 한글 열자마자 F7 그냥 눌러요. 이렇게. 아, 그리고 우리 여백을 한번 지정해 볼까요? 자, 탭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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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키 누르는 거예요. TAB. 이렇게 누르면 용지 방향 가로야. 그러면 세로가 아니면 가로. 이렇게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 돼요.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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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그 다음에 용지 여백 나오죠. 맨 위에 여백. 예를 들어 맨 위에 10이에요. 10. 탭. 머릿말도 10이에요. 써요. 탭. 그 다음에 왼쪽 나오죠. 여기 왼쪽을 가리키는 거 보이죠? 왼쪽은 11이에요. 예, 탭. 그 다음에 제본은 0으로 할 거예요. 탭. 이렇게. 오른쪽도 11로 할 거예요. 탭. 꼬릿말은 10으로 할 거예요. 탭. 아래쪽도 10. 이렇게. 탭. 탭. 됐죠? 그리고 엔터 꽝. 이러면은 보세요. 눈금자의 길이가 무려 19cm에 가까이 이르게 됩니다. 우와, 문서의 폭이 상당히 넓어지는군요. 네, 이게 바로 F7이에요. 편집 용지 지정. 됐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지정해 놓고 여러분이 실제로 문서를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 어려움 없으시죠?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문서를 작성하고 물론 메뉴 찾아서 아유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이러면서 선택해서 편집하고 작성해도 물론 괜찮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좀 더 빠르고 또 뭔가 저 사람은 한글 문서를 확실하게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확신을 주기 위해서라도 단축키를 조금씩 여러분이 뭐 10개 작업을 한다면 그 중에 2개 정도는 단축키를 한번 이용해 보시고 차차 단축키 매력으로 빠지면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